2년 만에 열린 2021 포항 국제불빛축제가 많은 시민과 관광객의 관심과 참여 속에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11월 단계적 일상회복 1단계의 시작과 함께 온·오프라인 병행으로 치러진 이번 행사는 개막식이 열리는 영일대 해수욕장뿐 아니라 지자체 최초로 구축한 온라인 메타버스 포항을 통해서도 높은 호응을 보이며 하이브리드 축제의 새로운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대면 시민 참여 행사보다는 온라인 행사를 강화한 만큼 20일 개막식 유튜브 생중계에만 15만 명이 실시간 참여했으며 메타버스 포항 역시도 접속 인원이 7만 8천 명에 이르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개막식 미니불꽃쇼 전후로 행사장 및 영일대 주변과 송도 일원 등의 경찰 추산 최대 인원 5만 명가량이 찾은 것으로 집계됐고 20일과 21일 양일간 총 7만 명이 현장을 찾은 것으로 추산돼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고 그동안 침체됐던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규모 인파로 인한 코로나19 방역과 안전을 대비해 개막식이 열리는 행사장을 비롯한 불빛 테마존과 불빛마켓을 이용하는 시민과 관광객들은 3개의 입출입문에서 백신 2차 접종 완료 확인을 거쳐 발열체크, 안심콜 등록 후 입장토록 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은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 온택트 합창으로 사전 제작한 희망의 찬가 영상에 이어 불빛 세레머니는 포항의 새로운 랜드마크인 스페이스워크와 포항의 설화인 연오랑 세오녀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다양한 연출기법으로 역동적인 포항의 모습과 문화관광을 중심으로 한 삶과 도시의 대전환 포항의 비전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기존의 화려한 국제불빛쇼 대신 20분가량 미니불꽃쇼와 유명 트로트 가수의 공연을 통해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에게 휴식과 위안이 되었으나 문체부 경쟁력 강화 사업으로 추진하려던 300여 대의 드론쇼의 경우 개막식 첫날엔 전파 장애로 인한 안전사고의 우려 등으로 취소돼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또한 행사장인 영일대 일원이 도심 속 해수욕장이자 고층 위주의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블랙이글스쇼의 경우 사전 연습 이후 진동소음 민원으로 인해 취소됐습니다.
긴 하루를 든 나와